자, 연속함수 F가 있어. 연속. 이 단원의 핵심은 연속. 이렇게 나오면 이제 신경 써야 돼. 근데 보니까 반드시 실근을 갖는 거잖아. 여기 어디 0과 2에서. 이 문제는 연속 확인하고 반드시 실근을 갖는다는 말은 부호가 반대인 걸 찾으라 이거예요. 자, 그럼 기역부터 확인. 기역을 새로운 함수 g1x라고 할게. 뭐를? Fx 빼기 x. 얘는 연속 함수예요. 왜? 사이값 정리 쓰려면 연속 확인해야 돼. F는 연속. X, y는 x 연속. 뺀 거 연속함수 성질상 연속. 연속이네. 그 다음에 여기에 G1에 0을 넣으면 F0 빼기 0이니까 F0은 1이니까요. 양수네. G1에다가 뭐를 넣으면 2를 넣으면 F2 빼기 2. F2가 마이너스 1에 2 빼니까 음이네. 그래서 뭐라? G1이라는 함수는 0 넣으면 양수고 2 넣으면 음수니까 근이 적어도 하나 있네. 그래서 기역은 맞아. 이 과정을 계속 니은 디귿에서 반복을 하면 돼. 니은은 G2로 할까? G2x는 좀 빨리 쓸게요. Fx 더하기 x 빼기 1. 얘는 연속 확인. 서술형 반드시 적어야 되고 여기다가 0을 넣어봐라. F0은 1 빼기 1은 0. 후요. G2에 2를 넣으면 2 넣으면 F2는 마이너스 1, 2 빼기 1, 5, 0. 호. 그러니까 얘는 뭔데? 0 넣어도 2 넣어도 0이에요. 그러면 이 함수는 0과 2에 반드시 실근을 갖냐? 아니, 안 갖는 경우도 있네. 그래서 니은은 사이값 정리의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틀렸다. 자, 디귿은? 디귿도 똑같이 G3로 할까? G3x를 뭐로 두냐? xfx 더하기 1. 두면 또 얘는 연속, f 연속, 곱해도 연속, 1을 더해도 연속, 연속 함수. 여기다가 0을 넣으면 1이지, 양수. G3에다가 1을 넣으면 1F1 더하기 1이야. F1은, 잠깐만, F1이 얼마였냐? 아, 1이 아니고 2였네, 쏘리. F2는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얘도 보니까 0 넣으면은 1이고 2 넣으면 마이너스 1이잖아. 그래서 근이 하나는 있네. 그래서 디귿도 맞아요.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다. 뭐 사이값 정리에서는 전형적인 문제에서 연속성 확인하자. 오케이.